코로나 때문에 답답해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 지자체마다 지친 주민들을 위해서 이른바 심리 방역에도 나서고 있습니다.
영주시가 다른 사람과 접촉을 줄이면서 영화를 즐길 수 있는 자동차 극장을 마련했는데요. 김건엽 기자가 보도합니다.
어둠이 내린 학교 운동장으로 차들이 하나둘씩 들어옵니다. 코로나 사태로 비어버린 대학 교정이 자동차 극장으로 탈바꿈했습니다. 문을 닫은 극장 대신 편안한 차 안에서 넓은 스크린으로 감염 걱정 없이 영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.
아이들이랑 어디 갈 곳도 없고 한데 이렇게 좋은 공연과 기획들이 있어서 가족들과 또 아이들에게 색다른 체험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서.
자동차 극장에는 사전 예약을 한 차량 백 대가 입장할 수 있습니다. 관람객들은 체온을 재고 손소독을 해야 합니다.
상영 장소에 대한 방역과 소독은 물론이고 체온 체크 또 손소독 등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힘썼습니다.
방콕 탈출 자동차 극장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조되면서 바깥 활동을 하지 못해 생긴 답답함과 우울함 같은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심리적 방역 차원에서 마련됐습니다. 어젯밤 첫 상영을 시작한 자동차 극장은 일요일까지 무료로 운영됩니다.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.